알리 이만 개 이상 팔린 제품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이서스 가엔 데스크탑 고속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충전기는 가엔 기술을 사용해서 작고 효율적이에요. 최대 출력 육십오 와트로 빠르게 충전해주고 네 개의 포트가 함께 제공돼서 여러 장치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. 씨이 및 씨비 인증을 받아 안전하고 고품질이에요. 충전기와 케이블이 함께 제공되어요. 사용자 경험을 높이기 위해 고속 충전 케이블을 함께 사용하면 좋아요. 이 충전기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트론마 트립 휴대용 스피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특허받은 사운드 펄스 기술을 적용하여 업계 최고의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제공합니다. Dual full range 드라이버로 상세하고 명확한 고음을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최대 스무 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자랑하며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으로 가볍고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 높은 스피커로 음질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에요. 여행이나 야외 활동, 소규모 모임에 이 제품이 함께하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토바이 자전거 보트 자동 타이어 공을 위한 무선 자동차 공기 압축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공기 압축기는 무선이라서 편리하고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. 자동차, 오토바이, 자전거, 보트, 스포츠 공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품질 제품이에요. 강력한 모터로 빠르게 타이어를 팽창시킬 수 있어요. 소음이 조금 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충전식이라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C타입 충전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답니다. 바람이 잘 들어가고 다양한 모드로 설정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오토바이, 자전거, 보트 자동 타이어, 공을 위한 무선 자동차 공기 압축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